어, 보홀에서 가장 큰 몰이 두 개가 있는데 비큐몰이랑 C, 아이씨엠몰이 있어요. 근데 아이씨엠몰이 좀 더 가장 크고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아이씨엠몰이 가장 큰 대형 마트니까 물가의 평균값을 하지 않겠습니까? 보홀 물가도 좀 보고 작은 public market이 있다고 해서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홀은 야시장 이런 게 없고 그 시장이 있어도 좀 작, 작은 시장들이 대부분이라 많은 구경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규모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아이씨엠몰까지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데 버스 타임 스케줄이 따로 없대요. 그래서 가다가 버스가 서면은 어, 혹시 거기 갑니까? 물어보고 간다고 하면은 그거 타고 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환전도 조금 추가로 하고 거기서 밥을 먹으려고요. 원래 그 호스텔에 조식이 포함되어 있는데 제가 조식을 먹으면 거기 가서 밥을 안 먹을 것 같은 거예요. 아침을 좀 포기하고 나왔습니다. Waiting bus.
Ah, ah, you're going to I C?
Yeah, 아이씨엠. 그늘을 찾아서 왔습니다. 태양볕이라서 시원한 그늘 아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 분들이 많이 없어요. 제주항공 타고 왔을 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있겠는데 생각했는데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처 이동하는 한국 분들이 별로 안 계셔가지고. 갔습니다. 한 몇 분 기다렸지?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이십 분. 타그빌라란 그 아이씨엠몰까지 한 시간 좀 더 걸린대요. 아마 공항을 들렸다 올 것 같긴 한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항에서부터 이걸 줘요. 칠십, 육십육이라고 했는데 칠십 받네. 칠십. 나온 것 같아요. 터미널이에요. 다음 버스 터미널. 몇 시가 마지막 버스인지 물어봐야겠다.
Ah, report, report. Panglao, Panglao.
Uh, sir, what time is the last bus time? This one?
Uh, seven P M.
Alona Beach. seven P M Uh, thank you.
Last strike.
마지막 스케줄표가 seven, 일곱 시래요. 일곱 시. 충분히 시간이 있네. 여기 있다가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구경. 여기 터미널 앞에 무슨 ICM 터미널 앞에 그 뭐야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작게 있어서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가보면 좋지 않을까. 일단은 아이씨엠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앞이에요. Entrance. Thank you. 맛집이 있다는 소문이 듣고 왔는데 망이나서 여기가 맛집이라고 했는데 사람이 오지게 많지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뭐야, 여기 공차도 있어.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린위치도 오랜만이다. 제가 그 바기오에 있었을 때 저기를 한 두 번 정도 갔는데 엄청 짜요. 그린위치랑 옐로우캡 있거든요. 뭐 아시는 분 아실 것 같은데 거기보다 덜 짠 게 피자헛. 피자헛이 좀 더 저렴하고 맛도 약간 덜 짰어요.
Number two ninety-seven, please proceed to teller.
Korean 디저트 카페도 있네. 설린? 설빙의 그건가? 뭐가 좋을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다 튀기는 거네. 튀긴 건 먹고 싶지 않은데. 어, 이거 사람이 많네. 여긴 뭐야? 오, 이게 인기 있는 건가 봐요. 떡, 떡 같은 그런 건가 봐요. 그냥 일단 이 Korean 디저트 카페 설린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I get a kimbap tasting pack and handmade ramen? Regular, yeah, for here. 밥부터 먹고 몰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어요. 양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네. 먹고 나왔습니다. 맛은 라면은 아니고 오, 던킨.
맛은, 라면은 약간 우리 한국에서 생각하는 그런 라면 맛은 아니고 약간 시큼한 우동에 메밀면 넣은 그런 맛. 나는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과자를 보고 있었는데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근데 지금 여기 한국에서도 판다고 해서 약간 이제 희소성은 딱히 없지 않나. 저걸 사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천백 원이면 싼 거 같은데? 그냥 오레오도 그 정도가 더 비싸잖아요. 그죠? 와, 옛날 추억 돋는다. 진짜. 한국 돌아갈 때 과자 엄청 많이 사가지고 가고 그랬는데. 여기 줄 보시죠? 여기가 진짜 번호수가 많거든요? 이거 진짜 오래 걸려요, 기다리는 거. 한 삼, 사십 분 기다릴 수도 있어요. 이만큼은 있는데. 이게 돼지 껍데기 튀김이에요. 맛은 그냥 튀김, 건조한 튀김 맛. 예. 막 맛있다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입 심심할 때 좀 씹어 먹는 그런 느낌? 이게 프링글스도 있는데 이게 다 칠십 점 구오인 거 보니까 한 천백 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천백 원? 천이백 원? 좀 싼 거 아니에요? 이거 엄청 크거든요? 큰 거. 제가 필리핀 왔을 때 과자를 막 사 먹진 않아가지고 익숙한 건 딱히 없는데, 그 여기에 새우깡 비슷한 과자가 유명하거든요. 초코파이 있다. 백사십삼. 어, 이, 이 큰 게 오백 그램에 오천 원대면 진짜 싼 거 아니에요? 엄청 많이 들었는데? 오백 그램? 엄청 커. 망고 키로에 백팔십오. 여기도 과일을 팔긴 하는데 망고는 그 알로나빈치 근처에서 사는 가격이랑 별로 차이가 없대요. 망고나 이런 과일류를 좀 많이 사려면 그 앞에 있는 시장에 가서 사는 게 저렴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다 팔아요. 종육도 있고 생선도 있고 포크밸리도 있고. 이백 페소, 이 정도 이백 페소, 백구십, 거의 이백 페소 정도 하네요. 삼겹살 먹고 싶을 때 사서 먹으면 딱 되겠다. 잘라진 것도 있어요. 콜라가 얼마인지 봐야겠다. 여기 필리핀에 요구르트 이런 것도 많아요. 여기 시리얼 되게 많이 먹어서 요구르트랑 우유나 이런 것들 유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초콜릿 이런 아이스크림도 많이 팔고, 이게 약간 고구마 그런 맛인데 여기 필리핀에서 많이 먹는 맛이라고 합니다.
그 초킹 이런데 Asian 그 food shop 가면은 ube 뭐 뭐지? 할리 할리멀리? 하여튼 무슨 그런 팥빙수 같은 그런 디저트를 파는 게 있어요. 그걸 많이 먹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Refresh water 십사. 이거 사면 되지 않을까? Mineral water. 마, 그 편의점 알로나비치 편의점에서 이거 이백, 오백 밀리리터에 펩시가 사십오 페소였으니까 음료수 같은 거는 마트에서 사가지고 가는 게 확실히 싸긴 하구나. 편의점은 또 편의점만의 그런 편리함이 있으니까. 근데 왜 오백 밀리리터가 더 싸지 캔보다? 왜 캔보다 싸죠? 병이? 오백 밀리리터인데? 자, 제로 코크여서 그런가? 뭐지? 알 수 없는 캔이라 그런가? 어쨌든 이거 하나 사야겠다. 제가 술은 못 마시는데 선물용으로 술을 사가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많이 나가는데요. 사람들 이걸 엄청 많이 사가는데. 지에스엠 블루 이것도 이거는 그 탕 그 가루 먹는 주스 만드는 가루랑 섞어서 마시는 거래요. 이것도 사가야겠어, 가기 전에. 아까 그 술이랑 여기서 많이 타먹는 탕이에요. 이런 거. 이거를 물에 섞어서 먹으면 희석해서 먹는 거거든요. 주스처럼. 주스를 만들어서 먹는 거죠. 탕. 그래서 여기 기념품으로도 많이 사가기도 하고 현지에서 어디 뭐 barber shop 이런 데 가면은 저기다 저걸로 음료수 많이 주고 해요. 이게 뭐야? Sir, is it chocolate?
Tablea.
Beer? Just, just, oh, a drink.
Cacao. Drink. Chocolate.
Chocolate. 아,
It's uh, very delicious.
with, with water? Put in the water?
Yeah. Yes, with hot water.
아, hot, hot water. 아, hot chocolate.
Boil it.
아, yeah.
You try. You try it. Korean, sorry, sorry.
Yeah, Korea. <laughs> Thank you, sir. 뜨거운 물을 풀 수 있는 숙소에 가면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했어요, 환전. 여기 밑에 그 마켓 지하에 있는데도 환전소가 있는데 여기가 조금 더, 조금 더 처져가지고 여기서 했습니다. 환전소. 아이씨엠몰. 이름은 그 알로나비치 앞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요? 저 앞에 public market 있다고 해서 거기 들렸다가 구경 좀 하고 그리고 여기 와서 커피 한잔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어, 마켓, 마켓. 이것도 마켓. 막 그렇게 큰 마켓은 아니고 작은, 잠시 들렸다 갈 정도? 아주 잠시 들렸다 갈 정도의 크기라고 했습니다. 오. 여기는 그 가짜 신발도 팔고 하니까, 제가 예전에 바기오에 있을 때 그 야시장에서 살려고 한번 봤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착화감이 다릅니다. 어쩔 수 없어. 싼 값에 그냥 겉에 모양 때문에 사는 거지, 편하게 신으려면 진짜 사야 돼요, 진짜. 이런 스포츠 이것도 파네. 근데 제가 보기에 여기 있는 거 second hand 같아요. 약간 보풀도 져 있고, 아닌가? 하여튼 뭐 약간 좀 이렇게 새 것처럼 보이는 느낌은 아니었어. 구경을 해보자. 시장 구경은 참 재밌어. 숙소에서 뭐 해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곳에서는 이런 데서 식재료를 사와서 요리해서 먹기면 아주 경비도 절약하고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키로에 백이십. 아까 거기 백 몇이었냐? 백사십이었나? 백육십이었나? 여기도 백이십. 백이십. 저렴해요, 여기가 확실히. 여기는 백이다. 작은 거 백, 조금 지난 거 작은 거 백. 여기는 백. 아, 칼을 갖고 올걸. 왜 오늘은 칼 안 갖고 왔을까? 내가 이번 여행을. 캠핑용 포크랑 칼 이런 거 갖고 다녔었는데 내가 왜 오늘은 그, 왜 이번에 놓고 왔을까? 뭐 놀 데도 없으니까. 어우, 뜨겁다 이제. 다시 터미널로 나와서 다시 아이씨엠몰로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 다시 들어가서 커피 한잔하고 그러고 나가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여기서 마시겠습니다. 여기 공차 같은 그 버블티 파는 곳이에요. 여기서 말차 모시 있어서 그거 마시려고요. Can I get a matcha tea latte?
Not available matcha, ma'am. Not available.
Not Available? 그런 거. 이게 엄청 크거든요, large 사이즈. 근데 이게 얼마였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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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백. 그냥 공차보다 훨씬 싸요, 진짜. 한 삼천 원 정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버스. <laughs> Thank you, sir. 여기 버스 있습니다. 여기로 가는 버스. 팡라오 알로나 비치라고 여기 써 있어요. 이렇게 알로나 비치 airport.
Alona?
Yeah.
Okay, you are standing?
Yeah. Ah. What time the next bus?
Six o'clock.
Six o'clock.
Yeah.
I'm gonna standing here.
Okay.
Yeah. 사람이 너무 많아. 만석. 만석입니다, 만석. 네, 영화도 보여줍니다, 영화. 잘 가라, 버스. 좀 더 앞에서 내려도 되는데 그냥 내려버렸네. 시간이 다섯 시 이십구 분. 한 시간 걸렸다. 공항에서 잠깐 멈추지 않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렸다. 제가 보니까 공항에서 알로나 비치로 가는 버스는 그 departure 출발 구역에서 타야 되고, 탁빌라란 가는 거는 공항 나와서 그 앞에 있는 주차장에 서 있거든요. 그거 타면 돼요. 어, 해지니까 그래도 선선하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온도. 좀 바다 좀 보다가 숙소로 가겠습니다. 여기랑 사우스팜? 거, 사우스팜 맞나? 그 리조트가 한국 사람들 많이 간다고 하는데, 여기 갔던 사람들은 여기보다 다른 그 사우스팜인지 뭔지 그 리조트가 더 좋다고 하던데, 조식은 거기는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한 번도 가보진 않았지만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니 그렇다고 합니다. I already booked.
About five flight nine.
아,
Sorry, sorry.
여기 사람들은 호객을 해도 나 벌써 예약했어 그러면은 그냥 바로 포기. 아, 빨리빨리 해줘. 너, 너 어디, 너 지금 했어 안 했어? 약간 이런 강압적인 표정이 아니고, 어, 너 또 할래? 또 할래? 약간 이런, 미안해, 나, 나 벌써 예약했어. 그럼 어, 이러고 그냥 가요. 사람들이 참 순수하고 착해. 그리고 표정 이렇게 인상을 쓰지도 않아요. 웃으면서 아, 바다 쪽으로 내려가서 바다 좀 살짝 구경하고 숙소로 돌아가는 마지막 일정 되겠습니다. 알로나 비치로 왔습니다. 오늘 일정은 여기서 끝. <laughs> 아주 여유로운 일정이다. 보통 보홀에 오시는 분들은 일정이 짧다 보니까 하루에 육상 투어 하면서 아이씨엠몰 돌거나 혹은 그냥 다 호핑이나 그 리조트에서 시간 보내다 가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같이 약간 좀 널널하게 오는 사람들은 그냥 굳이 개인 그 차량 렌트 안 하고 이런 시내버스 타고 가도 충분히 다녀올 수 있다 보니 약간 여유롭게 둘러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보홀이랑 세부 이쪽이 다 관광지잖아요. 관광섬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 물가가 좀 높긴 한데 그걸 감안하고 보더라도 생각보다 막 싸지도 않고 막 비싸지도 않은 그런 느낌? 오늘 제가 콜라 하나, 물 그거 큰 거 하나, 아까 버블티 마셨고 김밥이랑 라면 그 예, 흉내낸 것 먹었고, 그리고 또 뭐 했지? 아, 그리고 초코 가서 물이랑 음료수 살 때 초콜릿 하나 샀다. 그렇게 해서 만 천 원, 한 오백 페소 정도 쓴 것 같은데, 비싼 거 막 레스토랑 이런 데 안 가면은 저렴하게 쓸 수 있고 하루에 만 원이면 되게 충분한 금액이고, 이제 놀러 온 김에 좀 맛있는 거 먹자, 뭐 좀 차려진 데 가서 먹자 이런 약간 목적을 갖고 계시다면 만 원은 좀 힘들죠. 요, 특히 요, 여기 알로나비치 근처에는 물가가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만 원으로는 힘들고 한 삼, 사만 원 정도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또 오늘 이렇게 시내 구경도 해봤고요. 시장 구경도 짧게 해봤고, 필리핀에 와서 좀 너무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필리핀에 왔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런 주변 환경이나 이 사람들 성향들이 되게 익숙해서 막 어떻게 막 겁먹거나 막 좀 두렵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아주 편하게 지내고 있고, 내일 또 영상을 재밌게 담아보도록 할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